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다리 펴시오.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펴고, 둘, 셋, 다리 펴는 겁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무릎을 펴시오. 무릎을. 무릎을 허리까지 올리시오. 허리까지. 허리까지. 처음이라서 그렇습니다. 처음이라서. 예, 아, 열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. 몸 일자로 만드시고,
오른다리 아까 했잖아요.
아, 편하게 하시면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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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르던 다리.
아, 아까 이렇게 했다.
예.
맞아, 오른다리 올려야 된다. 혼선이 있었습니다. 야, 여긴 벌써 일 분 한 것 같은데?
몸 일자로 만드시고, 몸 일자로, 몸 일자로 만드시고, 일자로.
아, 아, 어떤 게 일자야? 아, 아 다시.
예.
네, 고쳤어요. 손이 먼저 하고 발이 따라와요. 고쳤어. 아, 영상 찍을 때 좀 멋있게 해야 되는데.
예.
나중에 이제 나중에 옛날 거 다 삭제하라고 했어.
그 옛날 거 보는 거죠.
아, 내가
옛날 삼십 초만 하겠습니다. 처음이라서 어색하고 조금만 더 하면 쉽습니다. 포인트는 한쪽 다리를 들면은 지탱하고 있는 발은 다리는 완전히 펴주십시오. 발 뒤꿈치 들어주시고.
이거 아니. 아니.